갖고 올 건 없겠지? 세윤아, 세윤, 바람 하나도 안 불어.
그러니까.
접시랑 이런 거 챙긴다. 튀김기 갖고 나갔지. 종이 호일 갖고 가자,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티슈하고 이런 거 챙길게.
너무 이쁘신 것 같아요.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
진짜 예뻐.
우리 저 주모요? 어렸을 때는 더 이뻤어요.
지금
자기 얘기하는지 알고 저렇게 지금 화보처럼.
아, 너무 배부르게 해주신다.
<laughs> 배가 엄청 배불러.
아, 다 드셨구나. 그럼 1인당 65만 원씩.
형 생각보다 싸게 해드려요.
싸게, 오늘 싸게 해드려. 오늘 싸게 해드려. 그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문 잠궈. 문 잠그고. 여러분들 식사하시면서 보니까 딱 이제 딱 그쵸? 석양 노을이 딱 질 때 그 시간이네.
와, 노을이 너무 아름답다 오늘.
와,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빨리 나오래요.
잠깐만 나와봐요. 저거 어떻게 해? 저거 어떻게 해? 누가 저렇게 칠했어 방금?
어떻게 저래?
어떻게 저래?
빨개졌어요, 엄청.
저거 어떻게 해?
붉게.
와, 그림이야.
와, 와, 색깔 봐, 와.
대박. 아까랑 또 달라. 한 5분 전이랑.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아, 그냥 쳐다보게 되네.
아, 진짜 색깔 봐.
와, 진짜 예쁘다 오늘.
인생샷 좀 찍으세요. 제가 찍어드릴까? 저 진짜 사진 잘 찍어요. 자, 연출할게요. 남자분 살짝 고개를 왼쪽으로 살짝. 여자분 살짝 올려보시고, 살짝 올려보시고. 저 아이 하사 하이야 하이야 가자 하이 하이 좋았어요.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하이 뽀뽀하는 거. 하이 살짝 하이야. 에이 헤이 에이.
아이
살짝 남자부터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면서 서로 마주보면서 하이 싸싸 come on. 아, 여자분 좀 더 가까이. 아이, 좋아, 세이 세이. 좋아요. 아유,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번 보세요.
아, 너무 웃겨.
조금 있다가 저쪽 평상으로 옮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예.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응?
보자, 구경.
그래?
어? 와. 저희 이제 굽기 시작했는데.
아, 구경하려고.
아! 네네.
맛있겠다.
<laughs> 진짜 야시장.
아, 그러네.
진짜 주막이랑 쓰였구나.
주막 써 있어.
돌아다니다 발견해가지고.
튀김기 되게 큰 거 쓰실 것 같은데.
네. 신발 같은 거 튀길까봐.
소식해요.
신발 튀길까봐 큰 거 안 주네요. 아, 카메라도 튀기고 그러면 다 맛있는데, 그죠? 네. 오늘 다 사자 직업분들만 모셨네요. 수영 강사, 의사, 농사. 어우. 저도 옛날에 웃찾사 출신. 사자 직업.
아.
네. 웃찾사 해가지고. 네. 너무 시원하게 한 개씩 하셔도 돼요. 네, 갖다 놨거든요.
아, 네네.
되게 잘 드신다.
아니.
아니, 여기가 맛있는 것 같아.
아니 여기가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맞아. 그럼 안 취하지 않아요?
아, 네, 맞아.
근데 그런 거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공기 좋고 하면.
맞아요. 하나도 하나도 안 취하잖아, 그죠?
맞아.
술 엄청 잘 드시잖아요.
아유,
아, 진짜요?
주당. <laughs>
말도 마세요.
엄청 잘 드시잖아요.
뭐?
아니, 칭찬해 줬어요.
아우.
그래서 저희 엄마가 꼭 복분자 갖다가 드리라고. 엄마가 복분자 술.
복분자 갖다가 주라고. 그 김희선 씨 꼭 다 갖다 주거라.
네.
아, 그럼 저 한 병은 제 거예요?
아, 집에 가져가셔서.
아싸.
학원, 학원.
네.
하나 저기 맛봐봐. 손님한테 드려도 되나?
아, 네네. 아, 네네.
이게 과연
이게 건강에 괜찮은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젓가락 여기 있어. 네. 뜨거워요? 어떻게?
기가 막혀요. 맛있다.
넘어갈 수 있겠다.
이거 별미다, 이거.
네, 프리하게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이제 예, 집어먹기도 하고.
네. 일로 오세요. 요거 꼬치 하나씩, 요거 하나 더 드릴까요?
토마토 너무 맛있어.
그래요? 저희 아까 장 봐온 거예요.
칭찬 많이 해주세요, 우리 주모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주모님.
아!
<laughs>
뭘 좀 얻어먹을 게 있나?
많이 흔드셔갖고 저희가 막
저 이거 먹어봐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네. 뭘부터?
음.
한 번 더 튀겨. 예, 예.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다.
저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맛있어요. 약간 어릴 때 먹었던 약간 그런 맛.
음.
맛있다. 논두렁? 밭두렁?
아, 논두렁 밭두렁 오랜만이다.
이빨 깨지는
아, 저도 그거 많이 먹었어요.
맛있는데?
100원, 200원.
응.
맞아요.
맛있다.
괜찮죠?
네, 맛있어요.
와. 이거는 끝도 없이 들어가겠다.
그쵸.
하나 더 드릴까요?
끝도 없이 튀겨드릴게요, 저희가. 끝도 없이 드세요. 혹시 부족하시면 직접 튀겨 드셔도 돼요.
아, 24시.
예. 아,
주모도 한 캔 드릴까요?
해도 돼요?
어때요?
해도 되냐뇨. 이미 드시고 계셨잖아요.
같이 그럼 짠이라도 할까요?
지금 피부색도.
네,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네.
저희가 어쨌든 다 아마추어잖아요. 뭐 요리 해봤고 먹는 거 좋아하고 저도 그런 건데 긴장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그 신혼부부만의 그 에너지가 있어요.
맞아.
그래서 되게 봐도 되게 미소 짓게 되는.
형 옛날 생각나고.
네. 진짜로. 아니 뭐 지금도 행복한. 야.
형 다 봤어요. 형. 요즘에 잔소리 듣는 거.
얘가 이상한. 가끔씩 이렇게 한번 다리를 거네.
형 잔소리 듣는 거.
그냥 뭐 지금도 좋지만 옛날에 그 풋풋함이 있잖아.
그러니까.
어딜 가도 좋고 뭘 먹어도 맛있고.
저도 15년 돼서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13살.
그 정도 13살이면.
네, 13살이요.
와, 믿기지가 않는다.
사춘기. 맞아요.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아니, 딸이에요.
딸이면 진짜 이쁘겠다.
그래도 그나마 딸이라서 다행이에요.
네.
엄마한테 딸이 진짜.
근데 저한테 좋은데 약간 딸이 사춘기가 되니까 아빠가 약간 조금 서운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그 미쳐.
네.
방문 닫고 들어간다 생각해봐. 미쳐.
맞아.
겪었나 봐요, 형.
아니.
아, 형 다 보고 있을 그렇죠.
아니. 방 문 띄었어 그래서. 문이 없어 집에.
우리 아빠가 이런 말 한다고 하고 다 보고 있을 텐데.
아니.
<laughs> 아니죠?
응, 그럼.
다들 코로나 때문에 식 미루신 분도 있어요?
저희 5번 미뤘어요.
5번 시도.
언제 어떻게?
9월 달.
작년 9월부터?
네, 작년 9월 달, 그다음에 12월, 1월, 5월에도 2번 날짜 바꿔가지고.
네.
2.5가 계속 걸렸어서 못했다가 2단계로.
아,
하나 주세요.
그 아직 결혼 사진이 안 나왔겠네요. 그 본식 사진.
맞아요, 맞아요.
저 본식 사진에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안에 진짜 사진 보기가 싫어요.
고르고
그래서 select 안 했어요. 모든 사진이 저희 얼굴이 엄청 클로즈업 돼 있는 거 이렇게 옆에 여백 안 보이게 하려고.
영도 없다 나오냐.
사진도 마스크 쓰고 찍고.
어, 맞아요. 동생 다 마스크 쓰고 있어요.
진짜 다 마스크
그리고 좀 사진이
그럼 신혼여행은 결혼식 하고 신혼여행은 다 가신 거예요?
저희 광주로 갔어요.
아, 그래.
옆 동네로 동네 친구랑 술 마시러.
출발을 해야 되니까.
제대로 신혼여행은 사실 세 팀 다 여긴 거예요?
네. 다음 날 출근했어요.
아우, 우리 짠하지 마. 어떡해. 그럼 나 잠깐만.
누나 짠할 이유가 필요했던 거 아니에요, 누나? 그냥 짠할 이유가 필요했던 거 아니에요, 누나?
아니, 진짜 이거는 제대로 우리 신혼여행 우도주막에 오셔서 진짜. 아. 지금 애기 너무 보고 싶겠다. 눈에 아른거리죠. 지금 누가 봐주고 계세요? 엄마. 아, 그랬구나.
이거 소스 왜 발라볼까요?
발라서.
맛있겠는데 이거? 좋은데?
그래 좀 나야 돼. 비주얼적으로.
주머니.
어우.
향기 너무 좋다. 좋은데 좋은데?
약간 수다리 느낌 나.
어우.
한번 먹어보자고. 맛을 한번 보자.
젓가락 하나만 주시고. 괜찮아요?
저희 5월 5일이었어요.
원래 5월 5일.
5월 5일이었다가 5월 2일.
중국 바로 중국 맛이 나네. 중국 맛이 나네.
아, 맛있어.
바로 중국 맛이 나.
너무 맛있어요.
여기 좀 넣어드릴까?
이거 약간 마라 냄새 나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주세요.
아, 배가 너무. 아까 오빠 닭을 너무 많이 먹었어, 그지?
오빠가 거의 닭 한 마리 다 먹었어.
손달개 좀.
아니 근데 식사들을 다 하셔가지고.
네.
맞아.
맛이 많이 먹어서.
신혼여행을 여기 우도까지 오셨으니까 저희가 좀 추억에 남는 여행으로 좀 만들고 싶어서.
네.
우와, 엄청 많다. 음식이 또 와. 네. 또 뭐가 있어?
이거는 저희 이거 이제 이거는
또 주시는데.
아직도 많이 먹을 수 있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서 못 먹겠다.
아, 배불러.
아, 너무 배부르게 주신다.
<laughs> 배가 엄청 배불러.
아직 많이 먹어서.
아, 과일 한번 먹어야죠, 저기. 수박 한번 먹고.
와, 진짜 차갑다.
잘 익은 거를 골라봐.
와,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요?
우리 한 접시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하나 더, 두 개, 세 개?
네.
그래, 그래.
잘 자르신다.
살을 잘 쓰시고 덕분에.
드세요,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음. 나 자기는 안 먹지?
너무 맛있는데? 과일 중에 수박 제일 좋아해서.
가져가세요. <laughs> 집에 가시.
맛있다.
잘 가지고 오셨네요. 예, 잘 가지고 왔어요. 우리도 해피하고.
어때 수박? 맛있지? 완전 달지?
이거 주셔.
이거.
와, 저는 이거 먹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
에휴, 설탕 뿌리면 안 되지. 에휴.
완전 맛있어.
작은 수박은 좀 안 달 것 같은데 와 자세히.
맞아요. 그래서 이걸 많이.
이거 한 거야? 방금. 이거 방금 익은 거야?
어. 수박 다 드셨어요?
음. 진짜 맛있어.
아니 우리가 호강한다. 네, 아니 우리가 아,
야, 이거 안 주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다 모여있네 여기. 어, 여기 낫다 여기. 이거 하나 주워 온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제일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아까 술 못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데?
아, 자,
<laughs> 잘 썼네.
우리 오늘 본전했다.
달 좋다.
달 좀 보소.
달 좀 보소.